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그 반미, 그래도 베트남이 안 돼 반미를 한번 안 먹어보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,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찍어 드리는 걸로 한번 여기서 이렇게 반미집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가격을 제가 이제 자주 먹던 거예요. 그래서 보면 이렇게 반미, 네. 저는 이제 오믈렛을 시켰는데 이게 좀 많아요. 솔직히 양이. 보면 이렇게 우리 그 서브웨이처럼 되고, 이게 좀 그러니까 일반 길거리에서 파는 반미도 있는데 여기가 좀 뭘까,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먹기에 좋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. 깔끔하게. 예. 그래서 괜찮습니다. 반미. 예. 깔끔하게 해요. 모자도 쓰고. 일반 시장에서 파는 반미가 뭐 이게 지금 제가 산 게 4만 동 정도 되는데 시장에서 파는 거 15,000동 뭐 750원 되거든요. 근데 여기는 2,000원이면 비싼 거지. 예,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그 온 지 얼마 안 된 관계로 막 먹기가 아직 좀 <laughs> 부담스러운 그 시기라. 예. 이 정도 먹을 수 있잖아 내가. 예. 그래서 전 그렇습니다. 예. 이따가 먹는 모습을 한번, 예, 또 찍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예. 나름 깔끔하게 됐어요. 이렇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다 장소도 다 돼 있고, 우리는 이게 서브웨이 같지, 서브웨이. 예. 근데 이게 이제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데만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있는 데는 또 이게 장사가 잘 됩니다. 이게 체인점인데 이것도 동네에다 갖다 들이대면 그냥 가는 거지, 골로. 예. 잘 알고 들이대셔야 돼. 예. 이렇게 이제 난 남겼다 먹을 것 같아서. 아, excuse me. When you do hot, hot, 예. 다 안 하더라. 왜냐면 이게 커요, 되게. 예. 자, 제가 오늘은 너무 그 날씨가 더워서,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할 때, 아, 이거 맨날 샵에 들어가서 먹는 거 먹을 수는 없고, 이 반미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, 방법이 없네요. 반미는 들어가서 먹는 게 좀 애매해요. 근데 좀 있었는데, 또 음료수를 안 팔고 그래가지고, 아, 이거 어떻게 되나 지금 생각하다가, GS20 보이나? GS 글자가 GS20, 아, 왜 안 보이네. GS25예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. 그래서 음료수는 여기 사서 여기 시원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한국 편의점인데, 그래서 이게 반미 딱 나옵니다. 그래서 반미.
비주얼을 어떻게 보여드리나? 아유, 정말 어렵다 이거. 비주얼 어떻게 보여드리나? 비주얼 보여드리기가. 일단 비주얼이 다 이렇게 계란까지 탁 들어가지고 제대로, 진짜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2,000원이면 뭐 환상적인 가격이지. 여기 안 그렇지만. 예. 두유까지 650원. 이거 봐. 뜯는 게 또 이래. 아유. 뜯었어. 아, 전 콩으로 된 걸 좋아해가지고. 계란, 야채 다 들어있습니다. 다.
제가 자리에 이제 앉아가지고 뭐 먹었는데, 일단 반미에 대한 사람들이 뜻을 아시려나? 뭐 모르시는 분 많으니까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, 저는 이제 처음에 생각할 때 빵을 얘가 반이라고 해서 이렇게 반미, 미는 뭘까? 막 그랬어요. 했는데 그냥 저는 유튜브에 좀 한번 쳐보려고 되게 원래 미국 싫어해서 그게 반미, 뭐 반대하는 미국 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, 하기 전에 그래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봤는데, 진짜 반대반의 미국미야. 그 전쟁 때 미국을 반대할 때서 만든 이름이 바로 반미였습니다. 그래서 잘 알아두시고 먹으시면 되고, 생각보다 맛있네요. 지금 뉴질랜드에서 먹으려고는 전에 보니까 베트남집 갔더니 반미만 14불 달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는 3불이니까 참 뭐 나라에 대한 차이도 있지만, 아무튼 뭐, 예, 이렇게 나중에 오시면 요거 한번 드셔. 반미 365는 뭐 그냥 아무거나 드셔도 맛있는 데인데, 저는 이제 아침에 안 먹는데 계란을 한번 이렇게 먹다 이제 아침에 또 살 찍었어. 아유, 좀 뭐 컨텐츠를 위해서 몸을 희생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나오면 연락드리고요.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